이거 어디다가 놔요?
예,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름 슬라임 노란색, 흰색 섞여 있는 거 이거 만져볼게요. 저도 만져볼래요.
클라우드보다 더 질긴 느낌이 있어.
자,
나온 거 만지세요.
야, 이거 바풍돼!
여기다가
야, 진아, 이거 나 주면 안 돼?
뭐?
이거.
스티커?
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 클라우드.
안 돼.
나도.
왜?
내 거니까.
외할머니, 저도 사주세요.
없어요, 여기는.
어디서 샀는데요?
그럼 왜 얘만 사줬어요?
모닝글로리.
어, 갔다 왔잖아. 니네 간대, 할머니 간다니까 니네 갔다.
아니, 이거 슬라임 사준다는 얘기 없었잖아요.
맞아요.
가면.
그럼 다음에 사주세요. 예.
왜 이렇게 느려?
그럼 나 스티커 조금만 줘.
스티커 이거 다 여기다가 붙여야 돼.
우와, 리니다리.
아, 얼굴 보일 뻔했잖아, 빨리. 숙이지 마, 고개.
아, 왜? 내 맘이야.
리프.
나 이제 뭐 먹을 거야. 이거 만져. 외할머니, 근데 이거 버려야 될 듯한데요? 엄청 끈적이는 데다가 손에 묻고요. 클라우드 가루가.
좀 쉬어요.
이거 봐. 으아, 이게 뭐야! 나도 원래 클라우드 가, 가루를 알긴 아는데 이건 좀 그렇다. 너무 많이 끈적다.
배가도 나.